해볼게. GX를 쉽게 구해야 돼. 너무너무 어렵게 구했어. 근데 지금 이 첫 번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fx랑 gx가 최고차 계수 부호가 다른 3차식인데 절대값 fx가 얘도 어떤 3차식이고 어떤 3차식일 거야, 무조건 당연히. 근데 x는 a를 경계로는 이런 3차식이고 x는 a를 경계로 오른쪽에서는 이런 3차식이야. 경계가 하나밖에 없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fx가 이렇지 않다는 소리야. 이러면 경계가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x축 뚫어버린 순간이 뭐 이런 예제처럼 한 가지밖에 없다는 소리지. 이럴 수도 있고 물론 이제 뭐 이럴 수도 있고 최고차 계수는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뭐 이 그림에서도 여기가 A고 이 그림에서도 여기가 A야. 괜찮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그림이라면 이게 지금 F를 그린 거잖아. 그러면 절대값 F는 구간에 따라 다른데 A를 경계로 오른쪽에서는 그대로 풀리고 왼쪽에서는 반대로 풀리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간에 이 부분과 여기서 이제 왼쪽에서는 반대로 그대로 풀리고 오른쪽에서는 반대로 풀릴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둘 중에 한 번은 그대로 풀리고 둘 중에 한 번은 반대로 풀릴 수밖에 없어. 구간이 누굴지 모르겠는데 이럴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이해가? 근데 이거든 이거든 얘와 얘와의 관계가 뭐야? 부호만 달라. 그러니까 어떻게 풀리는 간에 얘랑 얘는 서로 부호만 다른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은 그냥 부호만 다른 관계야. 그래서 첫 번째 식은 두 번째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면 돼. 이 순간 fx가 결정난 거야. Gx가 결정난 거야. 잘 썼나 한번 점검해볼게. 응. 그래서 이게 gx를 쉽게 요구하는 한 줄이다. 이거 중요해. 그러니까 내가 지금 f의 절대값 할 때 구간에 따라서 지금 경계가 하나밖에 없잖아. 어떨 땐 그대로 어떨 땐 반대로 이거나 어떨 땐 반대로고 어떨 땐 그대로 이거나니까 얘랑 얘의 관계는 부호만 다른 관계. 여기서 마이너스를 곱하면 여기서 마이너스를 곱하면 얘 되는 관계인 거지. 자, 그럼 이걸 풀어주면 gx는 일단 결정났어. 이 gx는 정리할게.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2 되고 gx가 결정.
여기까지가 한 문제. GX 결정 내는 게 한 문제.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새로운 문제 출발해야 되는데 그 전에 그러면 fx랑 gx는 서로 최고차 부호가 다르다고 했거든, 문제에서. 최고차 계수의 부호가 다르다고 했어. 그러면 f의 최고차 계수의 부호는 양수란 소리지. 그러면 일단은 써보면 fx 절대값 fx를 써보면 이거 저기다 대입을 위에 거에다 대입할게. 여기다가 마사 x 마이너스 26 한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거 여기다 그냥 대입한 거예요. 계산 맞나 거 한번 해볼게. 이렇게 돼. 이거는 당연히 얘들아 볼 것도 없이 그냥 부호만 다른 거야. 그렇게 맞춰놓은 거야. 그렇게 만든 거니까. 대입해봐도 당연히 똑같고 아니면 그냥 생각해봐도 당연히 부호만 다른 상태인 거고 아까 그렇게 해서 맞춘 거 푼 거니까. 아니면 이거 그냥 바보같이 이걸 여기다 대입해도 당연히 이런 결과가 생겨. 어쨌든 이렇게 됐어. 그러면 fx의 절대값을 씌운 게 이거 구간에 따라 다른데 둘 중에 한 번은 그대로고 한 번은 반대로 쓸 거란 말이야. 그러면 fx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여야 되니까 이게 그대로였던 거야. 그래서 따라서 fx 결정 났어. 아래 거야. 그러면 내가 얘를 좀 인수분해를 해보면 조립제법을 인수분해 해보면 되는데 해보자. 마일 넣어볼게. 이것저것 넣어보는 건데 기억나서 그냥 마일 넣어보는 거야. 1 넣어보고 마일 넣어보고 뭐 다양한 거 넣어보겠지. 그래서 마일 넣어보면 1, 8, 16, 마 16 해서 돼버렸어. 그래서 얘가 x 플러스 1 하면은 x 마사의 완전 제곱이야. 그럼 이제 f의 그래프를 추론해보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절편이 마일과 여기 마일 콤마 0과 4 콤마 0을 지나가고 두 개 가지니까 접해야 돼. 그래서 f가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져서 여기가 4고 여기가 마일이야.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 절대값 f는 어떤 하나의 경계로 오른쪽에서는 그대로고 왼쪽에서는 반대로거든. 그러니까 오른쪽에서는 항상 0 이상이고 왼쪽에서는 항상 0보다 작았다는 소리야. 그래서 여기서 자르면 안 되겠고 여기서 잘라야 되겠지. 왜냐면 여기 왼쪽으로 0보다 큰 데가 생기면 안 되니까. 여기서 커트해야 돼. 그러니까 a 값이 마이너스 1을 확정 나는 거야.
오른쪽에선 그대로고 왼쪽에서 반대로인 그 순간은 여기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 A 값은 일단 확정 났어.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는 다 해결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리셋이야. 새로운 문제 푸는 거야. 새로운 문제 풀어보면, fx 여기다 하자. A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A가 마이너스 1이면 이 항에서 이 방정식은 이 방정식이겠지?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싶어. 그러면 이걸 이제 실근의 개수를 교점의 개수로 해석해서 문제를 마무리할 거야. 이거를 지금 fx식이 결정나 있다고 이걸 여기다 넣어가지고 방정식 3차 방정식으로 풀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상수에만 k를 가지는 게 아니라 1차항의 계수에도 k를 가져서 미분해서 뭐 극대나 극소를 찾기가 어려워. 잘 조작해서 뭐 k로 표현될 수 있게 돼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도 않아, 심지어. 그러니까 되게 되게 힘들어져서 지금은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냐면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식을 가져? 그러면 이 함수랑 이 함수가 교점이 3개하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함수는 아예 픽스돼 있고 지금 이 함수는 k, 0 꼭지점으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교점이 3개가 되는 순간 찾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접근해야 문제가 쉽게 풀려요. 그러면 fx를 그리자 일단. F를 그려놨는데 좀 크게 다시 그릴게. F를 그려보면 비율을 가급적 잘 그리면 좋거든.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렸어. 여기 대응하는 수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 대응하는 수가 4야. 그리고 우리 2대1 관계 알고 있잖아. 2대1 관계 생각해서 여기 그냥 찾자 우리. 여기 간격이 몇 칸이야? 5칸이지. 이 깔끔한 수가 아니다. 그냥 하자. 찾아야 되나? 안 찾아도 되겠다. 그냥 대충 찾아. 이 극대 극한 순간이 중요하지가 않아서 2대1로 찾으면 쉽게 찾는데 안 찾을게. 분수니까 더러워서. 0, 1, 2, 3, 5, 6, 7 이런 상태야. 근데 지금 K가 자연수거든? K가 자연수인데 그럼 내가 지금 얘를 그릴 거야. 그럼 얘 꼭지점이 K, 0이란 말이야. 그리고 아래로 볼록한 건 픽스야. 그러니까 벌어진 정도도 픽스가 났어. 그러면 K가 1인 경우를 보면은 이렇게 그래프 그린다는 소리거든. K가 1이면. 그럼 교점 몇 개야? 하나, 둘, 셋. 무조건 3개지. 그러니까 K가 1이면 3개니까 합격이야. K는 1 돼.
가능한 K값은 그냥 1 이렇게 찾았어. 그냥 이렇게 찾는 거야. 그래야 쉬운 거야. K가 2면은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쭉 뻗다가 당연히 만나고, 이거 지금 3차함수고 이거 2차함수니까 역전이 안 일어날 수가 없어. 얘가 무조건 나중 가면 얘가 무조건 커야 돼. 보라색이. 이렇게 가다가 뚫을 테니까 교점이 3개야 이러면. 그래서 2도 합격이야. 3 보자. 3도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테니까 여기 왼쪽으로 교점 하나 생기고 오른쪽으로 교점 2개 생겨. 그래서 3도 이렇게 돼. 4는 해봐야 돼. 4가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모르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교점의 개수가 바뀔 수 있어. 지금 여기서 공통으로 접하는 상황이어서. 그래서 4는 그래프로 기하학적 확인으로 안 되고 식으로 봐야 돼. 그래서 K가 4인 경우는 그냥 계산으로 봐야 된다. K가 4일 때를 보자. 그러면 fx는 4일 때의 이 식을 볼게요. K가 4일 때 fx는 x 플러스 1, x-4의 제곱이고 k가 4니까 이렇게 돼서 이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식을 갖는지 아닌지 판단하는 거예요. 그럼 좌변으로 이항해서 인수분해해주면 얘를 공통인수 묶기 하면 x만 남아있겠죠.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식은 갖는 거 아니죠. 여기서 x는 4에서 접하고 x는 0에서 만나. 그러니까 여기 뚫어서 이렇게 그래프 그려서 교점 두 개밖에 없어 지금. 안 돼. 그래서 식으로 완벽하게 확인했고 기하학적으로 좀 얼추 확인할 수 있는데 식으로 보는 게 가장 정확하겠지. 4는 안 되는 거 확인했어요. K가 5일 때 확인해 볼게요. K가 5이면 이 점 지나가고 이렇게인데 이 휘어진 정도에 따라 달라지잖아. 이게 되게 폭이 좁으면은 교점이 두 개밖에 없고 폭이 완만하면 교점이 세 개가 있을 수도 있잖아. 교점이 이렇게 세 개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 그래프를 조금 정교하게 확인해 봐야 돼. 내가 지금 K가 5일 때 지나는 점을 좀 찾아보고 싶은 거니까 지금 여기 1, 1, 얼마 지나가는지를 좀 체크해 볼 거거든. 아, 여기가 지금 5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이어서 1에서 그냥 함수값으로 찾아볼게. Y는 x-5의 제곱이 지나는 점을 보자. 1, 16 지나가겠지. 얘는 1, 몇 지나가는지 한번 체크할게. 이거 극대로 찍은 거 아니야. 1, 여기다 1 대입해보면 2, 9, 18이야. 그러면 지금 얘가 1,16 지나가니까 여기 지나가거든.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교점이 3개 생기는 거야. 이렇게 확인해 주면 돼. 교점 3개 맞아. 합격이야. 이것만 가지고도 확인이 됐어. K가 6일 때는 K가 6이면 여기니까 이것도 역시 지나가는 걸 좀 확인해 봐야 돼. 이렇게 되는데 여기 교점이 하나인데 여기 밑으로 갈지 위로 갈지를 따져야 돼서 Y는 x 6의 제곱인데 1,25 지나가, 2,16 지나가, 3,9 지나가. 그래서 마지막은 빨간색으로 할게. 이 점 지나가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1,25 지나가, 여기 위로 지나가고 2,16 지나가. 2,16이니까 2, 어딘지를 봐야 되는데 여기도 2, 짜서 봐야 돼. 그러면 여기가 2, 얼마인지 보자. 여기 2 대입하면은 3, 4, 12. 3도 찾아보자. 3 대입하면은 4, 1, 3,4. 고 얘를 다시 점을 찍어보면 1,25 지나가, 2,16 지나가 위로 가, 3,9 지나가, 역시 위로 가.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는 포물선이 그려지는 거죠. 그럼 교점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탈락이야. 근데 내가 지금 휘어진 정도는 픽스거든. 최고차항 계수가 1로 픽스니까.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좌우로 움직이고만 있는 거야. 평행이동으로. 오른쪽으로 간다고 이제 교점 개수가 늘어나는 이유가 없지. 계속 한 개지. 그러니까 이 오른쪽으로는 K가 7 이상으로는 무조건 한 개라고 확인할 수 있어. 이거 그냥 벌어진 정도가 똑같은데 오른쪽으로 밀리면 교점이 계속 한 개일 거 아니야. 그래서 그때는 교점이 반드시 한 개야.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상황은 아니지. 그래서 조건 만족하는 K를 찾아보면 1, 2, 3, 5 됐고 더 이상 없겠지. 그래서 문제에서 K값의 합이 얼마냐 물어봤으니까 다 더하면 6이어서 11 되는 거죠. 이걸 얘들아 이렇게 기하학적으로 해결을 해야 된다. 이거 해설들 같은 거 보면은 사이값 정리로 이걸 막 체크하거든. 미쳐버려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 방정식을 이 방정식의 실근 얘랑 얘 교점의 개수로 해석을 해야 돼. 이것도 조금 힘든데 사이값 정리하면 더 힘드니까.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